싱가포르 도착. 네, 터미널 2로 이동해서 가면 됩니다. 지금 싱가포르 온 지 한 10분 됐는데 소감은?
너무 깨끗하고 좋아요.
진짜 나 10년 전에 왔을 때보다 훨씬 더 좋아진 것 같아요. 얼른 와라. 와, 5성급 호텔은 달라요.
여기서 한 3일 놀아도 잘 놀 것 같은데.
진짜 5성급 호텔은 다르다. 네.
김민지님 성함으로 돼 있으시고 저랑 1박 해주시는 거 맞으시죠?
네, 맞아요.
시그니처 마리나베이 룸이시고 king size bed 맞으시고요.
맞아요. 간장을 여기 이렇게 뿌리래요. 한 스푼 정도.
살짝 간을 되게.
이 정도면 됐겠지?
무슨 맛일까?
그러고 얘를
계란 자체에다가 물을 분 거야, 이거는?
여기다 찍어 먹는 거야.
아, 그냥 먹지 말고. 이건 그냥 목마를 때 먹.
그러면 맛있지?
이건 맛있다. 빵에 이거 없이 이것만 먹어도 돼. 치즈 있네, 치즈.
이거 먹어보겠습니다. 아, 근데 머리가 오늘 세팅을 안 했더니 마음에 안 들지만.
맛있다.
맛있지, 엄마?
소세지를 잘하네.
너무 맛있어.
요건 다 기본이야, 이 계란은?
어.
기본 메뉴에 들어가는 거야?
와, 미쳤다.
My God.
왜 싱가포르 와서 이거 먹으라는지 알겠다. 맛있지?
이거 이렇게 먹으면 처음 먹어, 태어나서. 한국에 이렇게 안 먹잖아.
그치? 여기만의 또 방법이니까. 이거는 뭐야? 우와. 짱 신기해.
샌드위치?
아니, 엄청 촉촉해, 빵이. 이게 카야잼이야. 이 안에 든 게.
진짜 촉촉하네.
약간 그거다, 그거 어때? 술빵, 술빵.
쪄서 그런가 봐. 그치?
엄마!
너무 맛있어?
이거를 막 추천했단 말이야. 이게 원래 제일 유명한 건데
여기 동네에서?
이거 말고 이것도 꼭 먹으라고.
그 저기 네이버에?
인터넷으로 해서 카페에서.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어.
와, 미쳤다. 아니, 이게 실물이 안 담겨. 저기 머라이언 아이가 보입니다. 아, 이거 사고 싶긴 한데 어떡하지? 근데 이제 이거 10만 원이면 괜찮은 건데, 진짜로.
재질이 좋아 보여. 싸구려 같지 않고. 비싸 보여.
안녕하세요.
못 살아.
뭐야? 아, 엄마!
어디 잠깐만 기다려봐. 여기다가
아, 진짜.
저거
벼락 맞았어.
기다려.
오, 빨아 들어오는데?
근데 너무 막혔다. 이거 이런 잘 들어.
아니, 뭔데 그게 수박이야?
수박이야.
<laughs> 아니, 내가 이거 있잖아. 이걸로 이렇게 포크 못해?
그러니까 이게 이유가 있었네.
이게 길잖아, 좀.
안 돼, 안 돼.
아, 이게 들이밀어, 이렇게.
된다.
<laughs> 아니, 너, 됐다, 됐다.
나온다.
왜, 오케이, 해봐. 나 먹어.
엄마 폐활량이 좋은가 봐.
아, 완전 흑장내 특히.
숨이 잘 근데 치바가 안 들어서 해봐. 아까 너무 더웠으니까 먹어야지, 찬 거.
와! 짱 맛있다.
이런 거 처음 먹어봐. 이건 뭔데? 야, 그게 커피같이 달달한 거 아니야?
이거 완전 그 달달이 음료야.
이런 것도 있어. 레몬이야, 뭐야, 이거. 뭐 많이 들어있어, 이거 봐.
그 비싼 이유가 있겠지, 엄마.
이게 10,000원이 넘는다고? 야, 초콜릿 하나에 5,000원짜리 먹어보고.
그럼, 몰라.
이거 10,000원짜리.
지금 여기 와서 부르주아 놀이 중. 이것도 거의 10,000원이야, 이거 하나에.
진짜 부르르 좋아하는데, 이거? 아니, 달달한데 커피 안 먹었어.
너 한 입 먹어볼래?
커피야, 뭐야, 이거?
아니, 약간 그냥 달달이 음료.
그냥 이런 걸 먹어야 돼.
그럼 이거 먹어, 내가 이거 먹을게.
일단 여기다 놓아.
오.
큰일 날 뻔했다, 이거. 아니면 못 먹어, 이거.
아니, 음료수에 이만한 수박이 들어가 있어. <laughs> 짱 웃겨. 많이 먹어.
아니, 비싼 이유가 있네. 너무 큰데, 이거?
달아?
너무 달다. 막 달달한 맛.
아니.
먹으면서 어때, 너무 약간, 라떼는 아니고, 라떼 비슷한 느낌이야.
근데 맛있지?
조금 쫀득쫀득한 맛이네.
응, 그게 버블이라는 거야. 한 입만 먹어봐.
커피는 아닌데.
아니, 커피가 안 단 거밖에 없대, 여기는.
나는 아메리카노 많이 먹나 보다. 야, 밀크커피 우리나라 그냥 내가 사 먹잖아. 한국에는 맥주에서 만들어내고.
이거 약간 그거 같다.
예를 들면 이거야. 내일이 없고 내가 곧 이제 내일 모레 유튜브로 가겠다. 그때 한번 그때 올 거야.
오렌지네, 이건.
그러니까 종류별로 여기 레몬 있는 게 아니라 라임이랑 오렌지랑 수박이랑 골고루 과일을 넣고 몸에 좋은 거야.
약간 청귤같이 생겼어.
난 지금 이 땡기는 이거 먹는 거야.
그래서 먹으시 뭐. 이 양이 너무 많아.
이거는 두고 가야겠다.
이제 1시에 저희는 마리나베이 전망대를 갑니다. 무료로 입장 중. 여러분들도 무료로 입장하세요, 저처럼. 바보같이 돈 내면 안 됩니다.
여기 안 다쳐?
지하 1층에서 올라갔네.
한 번에? 논스톱?
얼마나 빠를까?
वो क्या चीज़ है?
वो तो हमें पता नहीं हो जाएगा, पता चलेगा।
아, 1층에서 타나봐. 아니네. 엄마, 문 닫아주세요.
57 फ्लोर है।
닫아주세요.
फिर उस पर लिखा रहेगा।
哦，他就是他说的，就是 只有这个电梯可以到1楼，
57 ही जाना है अपने को। 56 जाना है।
两边那个 都只能到第三层。
아, 그냥 이거 층수가 안 나오네.
그냥 한 번에 가니까.
그냥 올라가는 그렇게 돼 있네.
वहीं जाना है और है भी नहीं।
EX, EX.
वहीं जाना है अपने को, वही तो व्यू है।
따라따따 40만원짜리, 아니 45만원짜리 방. 내 인생 최고의 방. 근데 잠깐만, 이거 문이 어떻게, 뭐야 이거? 여기는 뭐예요? 아, 여기는, 아, 원래 여기 이렇게 연결돼 있는 거고.
저 건물 다 보이네. 대박.
지금 신난 우리 엄마.
나가면 안 돼. 너무 뜨거워. 야, 그냥 가만히 있는 게 나아. 너무 뜨거워.
꺄! 여기가 화장실.
닫아놓.
화장실이, 와우! 와, 뒤집어지게 넓어.
그러니까 너무.
야, 욕조랑, 아, 오늘은 이 호텔에서 뻥을 뽑아야 됩니다. 야, 이거 그림이다, 그림이야, 이거.
그러니까 어떻게 이렇게 좋은 걸 주셨대?
대박이다. 엄마, 여기 써진 것도 봐야지.
이거 봤어 이미.
아, 이거 봤어?
그럼.
Dear Mr. 서. 아니, 이 사람이, 아, 미스, 아니, <laughs> 더위 먹었어, 지금.
미스이지, 미스이지. 미스터 남자 같아.
아니, 그 이름까지 물어보는 거야.
아.
생일자 이름이 뭐냐.
그러면 그 사람 찾아오는 거 아니야? 내 주민등록번호를?
에이, 그러진 않지. 그 내가 서정하라 했어.
이름까지 써주려고?
이걸 잘 먹겠습니다.
먹어보겠습니다.
와, 완전 바삭바삭해?
이 소스를 한 입 먹어보자.
맛있어?
진짜 미쳤다.
음.
와, 이 맛이었어, 맞아.
음. 음. 진짜 막,
아, 진짜 맛있다. 막 이 꼬리를 여기 찍어 먹어봐.
꼬리가 아니라 머리야.
머리를.
소스에다가. 음.
이게 짱이야, 이 집게발이.
음.
맛있지? 와, 대박. 와, 대박.
이거 완전 땅땅하네? 여기다 찍어야지.
얘를 엄마 이렇게 소스에 푹 찍어.
왜 그래? 대박.
와.
이런 건 처음 먹어보네? 지금까지 안 먹어봤네? 이걸 더 쓰라는 거야?
줘봐, 내가 해줄게.
근데 두 개 다 하면은 안 되겠다. 저거 잡아야 돼, 이제. 먹는 방법을?
미쳤다, 미쳤다.
어떻게 묻었지, 얼굴에.
엄마? 게살, 게살.
아니, 못 살아.
소스는 안 묻었어.
이거 자르다가 막. 다 먹었어, 이거.
숟가락 들어봐. 거기다 엄마 이 소스를 내가 해줄게.
맛있겠다. 엄마 너무 미안하네.
게살 듬뿍 올라가. 누구한테?
아빠한테 너한테 너무 대접받으라. 아빠랑 한번 와, 둘이. <laughs> 그렇지 않아?
아빠가 이런 건 좋아하지 않을까?
좋아하니까 너 아빠랑 와. 먹는 건 다 좋아하지. 밀크를 뺐나 봐.
엄마, 이거야, 진짜. 이렇게 먹어봐.
가만히 있어? 이거 다 먹고.
아니, 해봐.
배부르겠다, 근데.
맛있지?
이거 그냥 먹는다. 이거 훨씬 맛있다.
그치?
저것도 맛있는데 이것도 맛있어. 음.
아, 정면으로 보면 안 되네. 가까이.
아, 드디어 찾았다, 편의점. 아, 생명수야, 생명수. 이거야, 이거.
이건 뭐냐?
이게 유명하다는 이거야. 일단 이거 유명하다는 거.
그리고 맥주 하나 물은 집에 있어.
맥주 하나.
거기에 있으니까.
여기 아닌데? 아, 맥주. 여기 있다.
이게 있네?
근데 이거 아닌데? 왜 이거는 그건데?
펩시콜라.
에너지 음료인데?
없냐?
우리나라 것도 있어. 랩노시 대박이다.
맥주는 안 보여?
Excuse me? Is there a beer? No beer? Okay.
진짜 맥주 없었냐? 한국 가서 먹어.
아니, 엄마, 그 냉장고에 있는 거 하나 먹을까?
그러자, 너무.
돈 내더라도?
어. 얼마? 돈 들어도.
<laughs> 저 짱구 왜 이렇게 웃기냐. <laughs> 아, 너가 날 살렸어. 오케이, thank you. Bye bye. 아, 맥주를 안 팔아.
갖고 하자.
엄마, 아, 그냥 들고 있어, 들고 있어.
내 얼굴은?
됐어. 빨리 먹어줘.
너부터 먹어.
아, 엄마 먹어, 빨리.
아예 먼저 먹어. 아예 먹어.
빨리 먹어, 빨리 먹어.
충분히 먹고 맛있어?
우와. 우와. 약간 포카리랑 밀키스 합친 느낌.
맥주 대신하자. 그런 음료 같아, 진짜.
아, 진짜 맛있다. <laughs> 엄마 표정이 거의 무슨. <laughs>
지옥에서 천국에 온 기분이야. 약간 포카리 느낌이 있다, 있기는.
와, 이게 약간 싱가포르에 이런 게 잘 팔리면 하네.
날씨가 이래서 그래.
날씨가 이래서 이런
안 먹을 수가 없어, 이 놈들이. 맥주 근데 왜 안, 근데 얘 봐봐, 날씨.
에너지 수분 보충. 아, 집 가자.